그건 뭐야?
파채 소주. 파채 당연히 있어야지. 다 뺐나?
야.
뭐?
조용히 해라!
너, 너 주라고.
상추, 상추.
어, 상추.
상추, 야, 이거, 이건 뭐야?
소주, 소주.
상추 줘.
소주.
뜯었나?
어, 뜯었어. 뜯었다, 뚜까.
뭐, 고기 보여줘.
고기 삼겹살.
삼겹살, 비엔나, 버섯, 뭐 이랬다. 어. 삼겹살, 이거 뭐고? 가래떡이야? 버섯이네? 음. 음. 여보, 밥을 삼겹살에 넣어가지고 그냥 넣어보지?
어? 안에 느끼해, 안 돼. 따로 먹어야 돼.
바로 먹어야 돼?
어. 따로 먹어야 돼. 먹어. 먹어?
그래, 먹어.
응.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메이야, 잘 먹게. 음, 요거 내, 내, 내 밥 줘.
어, 자, 자. 어, 어, 옷에 묻어.
저 팔뚝 좀 올려봐. 이빨 올려라. 상남자 팔뚝 자랑 좀 하게.
됐어?
내 팔뚝이 이 정도다.
음.
요거 소스 찍어 먹어.
음. 와, 맛있다. 아.
존맛해!
음, 음, 족발보다 맛있다.
음. 이건 뭐야? 어? 여보. 와, 볶음김치다.
먹지마 하시면 안 먹어요. 음, 먹어부터 시작이래요.
아니, 밥 사먹자 미션 나왔잖아. 음. 밥 사먹자 미션 나올 때는 밥을 먹는 거지. 음.
음, 파스타 맛있어.
우와, 김치볶음.
응? 어, 진짜?
음.
어? 아! 여보, 나 먹지 마. 김님.
킴님, 복님 먹지마. 고기 먹지마. 비엔나는 이렇게 해야지.
응. 아, 네가 잘라줘, 다음에는.
음.
아, 제일 맛있는 건데, 이런. 응. 아, 여보, 가격에 비해 푸짐하다.
우와.
이거 다음에 또 먹고 싶네.
우와.
야, 해산데, 여보, 여기, 여기, 딴 데보다 싸다.
삼 점 오 점이야.
와, 씨. 이런 실수를 하셨대?
이거 뭐 김치볶음.
응, 먹어, 여기 올렸어. 지금 못 먹잖아.
어. 킴님, 고기 먹지마 감사합니다. 백 개. 아니, 카레 가루네. 마요네즈. 음.
<laughs> 안 돼, 줬잖아, 너 간식. 그 뒤에 밥 드세요, 비나. 뒤에 엄마 거다, 엄마 거다.
와, 이제 볶음김치 짱이다. 삼겹살,
일로 좀 뺄래, 여보? 상? 괜찮아?
김치찌개, 뭐, 뭐,
안 불편해? 이렇게 빼, 불편하면.
삼겹살, 김치찌개, 마요네즈, 카레가루, 된장,
와, 대박 맛있다.
파래, 아니다, 이거, 파절애기,
복부인 백거입니다. 먹어.
상추, 무채, 무,
어, 쌈, 쌈, 쌈채, 쌈무.
쌈무,
헉?
김치볶음,
고추 매워? 먹어봐.
마늘.
무말랭이 고추장아찌.
왜 나 여기다 넣을래?
뭘 넣어? 가만히 놔두고 있어.
왜? 일로 다 빼.
아니, 안 넣는다며.
넣을 거야.
니 밥 두 개야.
니 왜 고기 먹냐? 아, 아 진짜?
버섯인데?
좀 먹어.
아니, 버섯 무도 지랄이고. 음, 김치찌개도 고기 들어갔네?
진짜? 당연하지.
오, 오! 고기 많이 들어갔다. 음.
어, 뭐 들어왔어. 어, 나 술에 먹어도 되네?
어, 좋아네.
지금?
술 꺼내.
어, 나오면 술 끊을게요. 백 개 나오면 먹어, 백 개. 새로, 새로 신메뉴 술 끊을게요. 어, 여보, 저 엄청 굶뜨면 잘 먹네. 이 치킨 다 먹어. 어, 지은이 한번, 얘, 한번 하시고 그런 얘기 하세요. 네, 저거 한번 주시고 술 새로 먹읍시다. 술 신메뉴.
저, 뿌 먹어.
누구?
뿌니가. 어?
아, 여보가 아까 밥 넣으라 그랬어요. 어, 뿌니님 맞아. 근데 아닌가? 그분 아닌가?
야, 내 거 들어가 봐.
여보 걸로?
뿌니, 어.
맞아. 가끔 저런 말 하셔. 맞네.
음, 뿌니 맞네.
가끔 저런다니까. <laughs> 여보 팬이야, 저분.
음. 내가 처음에 밥 먹으라 그랬어.
아, 고기 백 개 신메뉴 술 먹겠습니다.
어, 넣어가지고.
밥이랑 고기 백 개 먹어 없을까요? 여보 배고파서 하루 종일 굶고 지금 보텐 터졌나요? 여보 배고픕니다. <laughs> 여보. 여보 완전 배고프네. 아, 제발. 아, 세로님 감사합니다.
음, 새로 왔어?
신메뉴 이겁니다, 이거.
음, 아까 누가 국순당 얘기했어.
근데 이거, 이거는 밥한밥까지 얘기 안 했는데?
밥안바?
그래, 밥한밥.
그 뭐야? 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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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밤바 밤바 밤바 밤바. 국순당 밥안바 나왔네?
어, 세로님 감사합니다. 뭐라고?
음, 우리 세로님 백 개 잘 먹게요.
응, 짠! 밥한밥 짠! 뭐야, 막걸리 맛이네? 독 쏘는 막걸리 맛, 여러분. 그 밥막걸리 맛 비슷하다. 음. 짠! 아, 어머, 미안. 어떡해. 여보, 옷에는 안 묻었다. 여보, 낚아채 갖고 안 흘렸다. 쬐끔 흘렸다. 와, 맛있다. 이거, 이거 치워줄까, 여보?
나, 나라.
놔도 돼?
깜짝깜짝 대지 말고.
이거 버섯 빼줘?
니 다물어.
여보, 고기밖에 없어. 음. 아, 근데 마른 분들이 더 좋아하던데, 단 거? 맨날 카페 가고. 짠! 막걸리. 아, 이거 맛있다. 여러분, 강추. 맛있어요. 달콤해요. 와, 이거 맛있게 먹고 싶겠다.
이거 넣고 비벼.
어, 비벼야겠다, 여보. 아씨. 짠!
와, 나 이슬떡떡보다 더 맛있다, 이게. 음, 밥한맛만 똑같네. 응, 넣어줘. 여보. 여보, 무말랭이 넣어주세요, 무말랭이. 여보, 쌈무, 쌈무.
볶음김치.
어, 올려, 올려, 여기 올려. 여보, 올려. 응.
와, 볶음김치 존나 많이 줬네.
와, 여보, 이 해자다, 이 집 짱이다.
그래, 그래.
어, 저번에 잘 좀 얘기하지. 음, 짠. 강추, 강추. 아, 맛있다.
어. 빼꼼!
음, 찌목 맛있다고?
어, 다 먹었다.
음, 맛있네.
이거 한 캔만 드세요. 오백 개 더 나오면 한 캔 더 먹는다. 뭐 값도 싸고 좋아. 보링아.
음. 와. 음. 와, 찌개 맛있다.
이거 삼만 원도 안 돼.
와.
음. 김치찌개에 김치볶음에 막, 와.
와, 이 집 대박이네.
김치볶음 존나 맛있다. 아, 배부르다. 내가 오늘 간헐적 단식했어요. 첫 끼예요. 그, 두 시인가 돼가지고 사과 하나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예. 고기 어제 많이 먹었습니다. 어, 우리 세로야. 나 배부르게 먹었어. 나 이제 철칙이 소식이야, 소식. 한 끼를 먹더라도, 한 끼를 먹더라도, 뭐, 배고프면은 뭐, 네 끼, 다섯 끼를 먹되, 소식으로 먹기로 했어.
짠. 와, 맛있네.
과식으로 세 끼 안 먹고, 소식으로 뭐, 한 네 끼, 다섯 끼 이렇게. 어.
이 배고픔만 가실 정도로 보통 야채 위주로
응.
그래 해야 살이 빠지는데 하루에 영 점 오, 영 점 오 킬로그램씩 빠진다.
응.
이틀에 일 킬로그램. 미쳤어 지금. 내가 아침에 저울 재보고 놀랬어. 하루에 영 점 오 킬로그램씩 이틀에 일 킬로그램씩 빠져.
짠!
이 간헐적 단식 하는데. 어, 어, 좆됐어 지금.
아.
지금 알아서 막 짝짝 빠져 지금.
그, 그, 그 언니처럼 먹어야지. 그 나는 솔로.
아, 메이 족발 먹냐? 그래, 많이 먹어라. 아, 나는 솔로에 보니까 내가 상추만 입에 넣더만.
응.
그래. 김치찌개랑 먹으니까 맛있지?
응.
그래. 개해자지 뭐. 빼꼼! 우리 빼꼼이, 야, 김치찌개 안에 있는 고기 하나 줘라.
아니, 이거 줘야지.
어, 삼겹살 하나 줘라, 그냥.
응.
살코기만 띄줘라.
응, 살코기 짜.
야. 아, 막 목 빠진다. 비도 맛은 봐야지.
마요네즈 있네, 여러분.
어, 마요네즈 찍어 먹어.
음!
그래.
어, 마요네즈 맛있다. 찍으니까 삼겹살.
몰랐더나.
음, 몰랐어. 처음이야. 아! 건배!
야, 천천히 물어.
음.
어, 맛있다고 빨리 먹으면 훅 간다.
음, 음, 술, 음료수 같네.
나는 솔로 보니까 여자 그 상추, 상추만 뜯어 먹는데 참 이쁘게 보이더만은.
음, 음, 음.
우리 보기가 뜯어 먹으니까 내 막 살발하네, 살발해.
음. 음.
어, 바쁠 때기. 여기.
음.
응.
어디? 떼어줘.
응, 응, 해게.
떼어줘.
바쁠 때기.
어디 안 보여.
반대쪽.
응?
반대쪽.
응.
그렇지. 빼줘?
응.
두통을 날리 불러.
음.
어, 비엔나도 있네?
응. 어디?
방금 니가 먹었다. 어디가 이거?
응, 이게 맛이 났.
천천히 먹으래. 그래, 천천히 먹어.
응. 네. 어, 또 봬요, 세로님.
어, 세로야, 그래. 우리 보고, 복이 먹어. 먹어 몇 개. 아, 내가 그 유튜브로 그 보, 보고가 이빨로 그 수족관에서 먹이 먹는 거 어, 조금 봤더만 자꾸 보고 보고 하네.
짠.
보기를. 어.
음.
일요일날 출근하나. 아이구야, 욕 보내. 그래, 그래, 그래. 어, 수당까지 제대로 받고, 그래. 어, 안전하게, 건강하게, 그, 어, 어, 그래, 그래.
음.
응. 그래, 푹 자. 어, 그래, 그래. 어, 우리 새로 고생 많구나. 그래, 아이구야, 일요일날 하루 쉬어야 되는데. 여기 김치찌개 고기 있네. 저 밑에, 어, 거기.
어디?
한번 먹어봐.
이거?
앞다리살이야, 그거?
음.
이게 오 점 만점 집이야. 어.
근데 이게 훨씬 낫다.
제로 음료, 이제, 제로 음료 그냥 입가심. 어. 그럼 뭐 갑자기 끊기는 좀 그렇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많이는 안 먹어. 음. 그냥 뭐 한 모금, 두 모금 정도니까. 음. 너무 극단적으로 해도 사람이 스트레스 받아. 맛은 봐야지. 맛보기. 그래 하면은 괜찮아. 오늘 뉴스에 나왔어요. 암, 반, 암 발병률 높. 그래, 니는 숨 쉬지 말고 미세, 미세먼지 마시지 마라. 그 지금 뭐 서쪽 나라에서 날라오는 그, 그 중금속 초미세먼지 있잖아. 그거 마시면 그 좆된다. 숨 쉬지 마라. 알았지?
어, 호리님이 그랬어.
그래, 그래. 숨 쉬면은 그 서쪽 나라에서 날라오는 중금속 그 초미세먼지 때문에 사, 사람이 좆될 수가 있다고. 숨 쉬지 마라. 어, 딱 네 방에서 어, 딱 공기청정기 틀어놓고 그래 살아라.
음. 맛있다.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알았어.
음.
어, 그래, 건강하지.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음.
딸기 어서와. 걱정돼서 그랬어요. 아, 장난쳤어. 우리 호린이가 그, 어, 어, 오빠야 걱정돼가지고 해준 말인 거 다 알지. 어. 한번 웃으라고, 웃으라고 내가 웃자고 한번 이렇게 했어. 어. 제로 음료가 문제, 거기 들어있는 아스파탐이 문제. 아스파탐이고 뭐 아스파니 가, 가, 가니키스탄이고 나발이고 마. 나나라 내 그저 알아서 묵게. 내리놔라 내리놔라. 내 묵고 일찍 죽을게.
짠!
그래. 옛말에 이런 말 있다. 미운 자식 떡 하나 더 준다고. 욕을 먹으면 배부르다고. 욕 먹으면 오래 산다고 이런 말이 있다. 나 나라 안 좋은 거 먹고 백 살까지 살란다. 그래. 아! 어, 아봉 시작.
음. 어, 미니바 너무 귀엽다. 음, 너무 맛있게 먹다. 이거. 와. 어?
지루아봉.
뭐? 그게 뭐야? 뭐라는 거야? 응? 뭐래, 여러분? 나 술 취해가지고 모르겠네. 이거 더 먹고 싶냐고? 어, 더 먹고 싶어. 뭐? 과자 끝내라고? 술 더 먹었다고? 술? 뭔 말인지 모르겠어.
그래. 아.
와, 너무 맛있어, 이 집. 여보, 대박이다. 아, 잠깐만. 와, 대박이다, 세상에.
자, 자, 알딸딸하구만. 알딸딸, 알딸딸 하구만. 이슬이보다, 이슬톡톡보다 좀 더 세다, 이거.